일기차네? 벌써? 동기 오빠를 따라서 우리의 길잡이. 오늘은 산타모니카로 향합니다. 아침을 먹 아홉 시 정도에 가서 아점을 먹고 게티 센터를 갔다, 갔다가 바로 곧 이거 하이웨이 타서 그냥 이십일 마일 내리타 직진하면 끝.
바로 타네.
오늘 날씨도 최고고 드디어 구름이 없는 하늘을 보게 됐고 확실하게 도시 외곽을 왔다는 느낌이 드는 말리부 비치가 그 엘에이 이쪽 해변들 중에서 가장 가봐야 될 일 위. 우리 어차피 아래쪽도 내려가니까 한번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바로 말리부 해안? 약간 뭐랄까 동해 같기도 하고 바다색이 엄청 어두워가지고.
멋있는데?
설악산, 강릉, 절벽으로 가면 좀 다, 뭔가 느낌이 달라질 것 같아. 아무튼 저쪽이 뭔가 해안 절벽을 끼고 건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약간 하얀 건물들.
있고 옆에 절벽 끼고 있고 이런 것들이 소렌토 생각나기도 하고 그놈의 소렌토 그리워라. 거기가 최고였어. 바다는 그냥, 그냥 좋은 데 머물러서 그럴까? <laughs> 아니야, 거기 예뻤어.
우리가 참고로 소렌토에서 바다에서 수영한 적은 없어.
아, 멋있었잖아. 근데 그 느낌이.
<laughs> 맞아.
와, 지금 너무 너무 예쁘다.
하나씩 보면 되겠다, 이거. 음.
슉.
아, thank you.
와,
너?
브런치 좋네.
이랑 저 옆에 올려진 게 이게 뭐지?
호박, 호박.
그러게.
호박?
호박 아니야?
아, 호박일 수 있겠다.
응.
달달하겠노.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가을이니까.
음.
와, 그지?
이렇게 이쁘겠지? 짱이다.
맞아, 맞아. 근데 그 정도 날씨인 것 같아, 지금 딱.
그, 그때보다 따뜻해.
해, 해가?
어, 해도 그렇고.
지금 아직 아침이라 자, 오후 되면은 뜨뜻뜨뜻할 것 같아.
어, 물이, 이게 물이 다 이제 빠지는 거지, 이제.
여기가
내가 여기 갔다 왔어?
빌딩 좀 더. 아, 저 끝에 희미하게 보인다. 희미하게. 와, 근데 진짜 멀리까지 보인다.
어.
진짜 멀리까지 보인다. 아, 여기서 거기까지 보이는 거야? 재영이 저 끝에 보여?
완전 끝에 건물 조그만하게, 아, 저 흰 색깔 약간.
어. 어. 건물이 조그만하지 않아. 큰 건물인 것 같아. 아, 근데 햇빛 맞으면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좋다. 어. This is so good.
다시 주차장으로. 다시 이제 말리부에서 게티 센터로.
저기 한 팔십 퍼센트가 조수석에서 찍으면서 <laughs> 풍경만 찍으면서 끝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걷고 싶어. 이, 이 여행의 단점은, 아, 뭐라 해야 되지? 좀 속 답답해.
나 찍어줘봐.
오빠 왜? 어머, 잠깐만.
여행의 절반 이상을 그냥 여행의 절반 이상을 그냥 여기서 가랑이에 오른손 넣고 왼손은 핸들 아래 잡고 이러고 다니고 있는데 나도 그냥 좀 걷고 싶긴 해.
아니, 그래서 시내에서 진짜 힘들면 그냥 택시 타고 다니자. 되게 좋다. 또 정원이 있네. 헉, 여기가 그건가? 사진 속 거긴가 보다. 음. 떠나자, 더 게티로. 십일 분 남았습니다. 짐 검사하고 트램 타고. 저, 어, 저기 잔디밭 같은 것도 있었어. 이건 몰랐네.
왜?
그냥 위에만 앉아 있었는데. 되게 좋다.
얼른 공간 더 봐야겠다.
어, 그러자.
응.
생각보다 엄청 크구나. 빨리 갔다 오자. 공간이 엄청 넓게 있었는데 저 입구에서 그냥 앉아 있었어. <laughs> 힘들어가지고. 좀 괜찮아졌어요?
아, 아. <laughs> 아직 말은 잘 못하는지 막 급하진 않은데.
<laughs> 이 공간 되게 좋았다.
하지만 위에 그냥 앉아있는 거 좋았어. 사람도 없고. 여기 사람 너무 많다.
아, 여기 해가 안 쪄서.
추워서 내가 어 내가 괜히 외투 가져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여기 커피는 두 잔 하고 머핀 하면은 한 삼만 원 나오고.
삼만 원 나오네.
오, 햇빛.
와, 여기 진짜 좋다.
근데 자, 약간 우리 햇빛 햇빛만 보면 환장하는 사람들 됐어. 따뜻해 따뜻해. 너무 좋아.
야.
경치도 좋고 진짜 예쁘다. 음. 어, 오빠 저기 동물 있어. 응. 그 우리 산에서 본 친구들이다. 엉덩이 하얀. 다음 목적지는 유씨.
Uni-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여기에 이 트레이더 조도 있어가지고 요거 보고 기념품도 사러. 두 시간 무료였지 여기?
아, 그런 정보.
중요하다고. 여기 주, 주차, 주차 일이잖아.
아니 아니? 그런 정보는 알려주면은 여기가 이제
안 되는다고? 낮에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또 이제 해도 지고 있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찾아볼게.
어제 왔는데도 왜 이렇게 처음 보는 것 같냐? 어, 안쪽이긴 해.
길 건너갔어야 된다.
아, 저쪽인가? 어, 길을 건너야 돼. 찾아봅시다. 어때? 요런 색감.
음, 클리블랜드 색깔.
아까 저 크리, 저거 너무 귀여워. 콜라보, 캐릭터 콜라보들.
어, 이거 내가 많이 입는 스타일이지.
딱 좋아하는 스타일. 적당히 파져 있고. 반바지, 기모. 이해할 수 없어.
딱 공인 것 같아.
어.
칠 사이즈가 맞아.
이거 귀엽다.
어, 그러게.
아, 예쁘다, 여기. 진짜로. 대학생 된 기분. 빨리 열심히 오빠 일해서 삼 년 후에 이직해가지고 나 데리고 미국에 와.
잘리게 생겼는데요. 잘려서 일로 와야겠다.
좋네요.
와, 이거 먹어봐. 존맛이야, 존맛.
냄새가 막
트러플인가?
트러플, 트러플 들어가 있어.
손으로 찢어 찢어.
이게 다 잘 잘려 있어. 와,
빨리 먹어봐.
아, 냄새 지린다.
뭐,
야, 근데 여기
먹고, 먹고
와,
진짜 맛있어.
후기도 남겨줘.
저거 내리고 내리고.
와, 잠깐만. 내가 한번 먹어볼게.
I can get one ranch sauce?
어때?
와,
어떠세요?
나 먹어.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겠다.
음,
음.
이탈리아 스타일이 도우가 엄청 얇고 위에 별로 둔 게 없어. 근데 미국 스타일은 위에 막, 막 뭘 많이 올려줘. 얘는 얇, 얇은데 미국 스타일로 뭘 많이 올려줘.
이게 무슨 맛이지? <laughs> 그러니까.
음.
음.
그런 것 좀 사람들 많다.
배만, 배, 고트치즈 맛있고, 케이크도 맛있고.
이거는
맛있어.
아, 나 혈당 스파이크 오는 것 같아.
그래?
근데 좀 걸어야 돼, 아이스크림 먹으러.
어. 와, 근데 십일월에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길을 걸을 수가 있다니.
<laughs> 우린 붕어빵 먹어야 되는데.
맞아.
어딨지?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 할리우드 사인. 저기. 사실 지금도 보이네.
그래? 차 돌려도 되나?
날씨 오늘도 아주 좋고요. 근데 확실히 오빠가 농구를 진짜 좋아하고 막 예를, 정말 엘에이에서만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막 엄청 좋아해가지고 오는 거 아닌 이상은 그렇게 엄청 매력적인 도시는 아닌 것 같아. 도시 자체는. 막 길거리에 노숙자가 너무 많고 마약하는 사람 너무 많고 그래서. 근데 어쨌든 엘에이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진짜 좋아하면, 관심 있고 좋아하면은 와볼 만하다.
비싼 돈 주고 오기에는 좀 가성비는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어,
여기 진짜 원하는 게 있어야 돼. 여기, 여기서만 보, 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야 돼.
오히려 그냥, 오히려 여기서 사는 건 또 괜찮을 것 같아.
오, 따란. 자, 이쯤에서 말하는 좌회전 꿀팁.
빨간불 될 때 좌회전 해야 돼, 엘에이는. 왜냐면 노란불이 끝날 때까지 직진 차선들이 그 악셀을 밟거든. 노란불이 끝날 때까지.
음, 근데 반대쪽 차선이 빨간불이 켜졌다고 해서 바로 켜지는 게 아니라서 다들 지 좆대로 산, 살기 때문에 좆대로 <laughs> 행동해야 된다.
익숙해 이제 엘에이가.
응. 아, 내가 생각하는, 맞아. 우리가 생각하는 엘에이 되게 멋있다.
어, 엘에이 미국. 진짜 미국 주택가.
응, 그런 느낌. 만약에 우리 그 글렌델 이런 데에 숙소 잡았었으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뭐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그치?
어, 아쉬워?
아니? 거기 위치가 넘사야, 오빠네 집이.
이런데 숙소도 진짜 괜찮겠다.
어, 예쁘다. 응. 되게 귀여워.
근데 사실 엘에이가 막 어디 숙소 잡으면 안 된다. 그거는 뭐,
그, 그 미친 공원 근처 이런 데 빼면은
어, 그냥 사실 스키도 빼면은 다 괜찮은 것 같은 게 어차피 차 끌고 다니고 어차피 밤에 잘 안 다녀.
응, 어차피 차 끌고 다녀가지고. 응, 응.
피곤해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 일곱 시만 되면은 거의 기절하는데
그리고 이게 보니까 시내, 시내 좋은 곳에 있어도, 그러니까 위치가 좋은 곳에 있던 시간이 다 고속도로 타고 다녀가지고.
숙소 괜찮은 데를 가는 게 제일 좋지 않아?
응, 그냥 이쁜데, 마음에 드는데, 아니면은 뭐, 주, 어, 주차 편한데, 약간 이런데, 그냥.
주차 편하고.
어차피 고속도로 탄다, 무조건. 주차는 이렇게 길거리에. 잠자는 시간 빼고는 주차할 수 있음. 아, 이렇게 저 멀리서부터 여기까지. 응? 근데 여기도 주차할 수 있는데 반대편도. 어. 댐이 있어. 멋있다. 어, 자기 되게 할리우드 거리에서 볼 것 같은 사람이야. <laughs> 귀여워. 행복 강아지. 맘껏 뛰놀고 얼마나 좋아. 유. 내려왔어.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할리우드. 그리고 이 동선이 좀 좋은 것 같아. 아침에 사인 보고 할리우드 거리 가서 이제 문 열릴 쯤에 가가지고
재채기 한 번, 두 번 하고.
어, 재채기 두 번 하고 라떼 마시면서 거리 구경하고 가게 문 열리면은 마치 오픈런 마냥 기념품 좀 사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여기서 사면은 주차 티켓 줌. 한 오 불 정도? 바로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있는 곳이라 딱 사고 커피 한 잔 들고 나가서 구경하기 나쁘지 않은?
여기
과연 할리우드 거리는 어떤 모습일 것인가? 세트장 같다 진짜. 이요! 그래도 아침 일찍 와서 그런지 그렇게 정, 막 뭔가 소문보다는 정신없지는 않은데?
어, 지영아, 여기 봐봐.
뭐?
에비타 Fire and
어. 이거 막 그런 거 아니야? 사인 이런 거 아니야?
이게 근데 되게, 되게 오래된 극장이 있다.
어. 오빠 이슈 발생. 난 영화를 잘 안 봐. 누가 누군지 몰라. 이슈 발생.
솔직히 말하면 나 이름도 마음에 안 들어.
아, 여기? 다시 라라랜드를 찾아서.
제이슨 잘.
제이, 아, 제이슨 살 거야? 제이슨 키링. 이거 우리 동규 오빠가 찍어준 사진 넣을 곳. 진짜 큼. 오, 자기야. 이런 스타일도 있어.
이 스타일도 뭐 팔, 근데 이게 더 클래식하고 멋진 것 같아.
맞아, 이게 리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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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너무 많다, 뭐가. 아, 이쁘다, 이거. 얘도 이쁘고. 나 근데, 어, 이거 하늘색 버전도 있어, 오빠.
아니면은 이런 사인들도 되게 예쁜 것 같아.
음. 스투시 줄. 겁나 길고요. 나는 회색 City Edition hoodie 집업 get.
하지 못한 사람.
Get하지 못한 사람. 왜냐면 medium 사이즈밖에 없거든요. 아무래도 약간 그런 좀 잘 나가는 사이즈들은 다 팔리나 봐. 그 주말 사이에. 오늘이 월요일인데도 사이즈가 없다는 거 보니까. 금요일이면 입고 된다고 했으니까 금요일에 한번 시간 나면은 그냥 여기 바로 앞에다 주차 빨리 해놓고 호다닥 들어가 보는 걸로.
음.
근데 주말이었으면 진짜 주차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거품 물었을 듯.
개거품 물고 쓰러졌어.
<laughs> 주차 빡센.
개거품 물었을 때.
오, 요런 느낌이구나. 귀엽네. 시장 같기도 하고.
뭐 사서 막 그냥 이런 데 앉아있나 보다. 그런
음, 그런가 봐. 오빠도 뭐 하나 먹고 싶은 거 체크해놨던데? 그거 먹으러 가자.
팜파스 그릴이라고.
찍어놨어?
그거
좋다. 그래, 그래, 저거 먹자. 여긴가 보네. 여기 사람들 많다.
팜파스 그릴.
여기네, 여기. 여기서 먹자.
나도
줄 서 있네. 바베큐 먹을 생각에 쓰는 그. 여기만 유독 줄이 길다, 진짜. 저, 저 첫 번째 있는 거랑 라고 하자.
Top sirloin, top sirloin 네 번째 sirloin cap.
Lamb leg. 모르겠어.
아, lamb leg.
아무거나 난 you 먹어볼래.
어, 먹다가 중간중간에 다 보자.
음, 이렇게가, 이렇게가 오십사 불.
아, 더, 덜어주자.
먹어보시죠. 국물부터 일단 조지는 거야? 고기도 조져줘.
음, 음, 이게 이게 sirloin cap이고 그냥 먹어볼게.
음. 바로 일단 혹 먹어봐. 어때?
음, 음, 음.
맛있어? 오케이, 나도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기에 드디어 크리스마스 노래도 나오고 크리스마스 장식품이 있어. 역시 쇼핑몰을 가야 되나 봐.
크리스마스인데 사람들이 왜 반팔을 입고 다니는
<laughs> 오, Forever King.
집순아, 나 사진 한 장만 찍어줄래?
오.
I guess it will be here will be good.
Right here is good.
Yeah, yeah, yeah. 네.
Did you want to add anything else or no?
어, 이 정도만 할까?
응.
예, 예.
Your way and I with me feel hollow again. Honestly, don't know how much I can take.
Freaky ass nigga, he a sixty-nine dog. Freaky ass nigga, he a sixty-nine dog.
준비 있다.
오, 멋있다.
Ah, pode, pode. Quem vai tirar na nossa.